국민 소득 수준이 높아지고 레저 문화를 즐기는 이들이 많아지면서 캠핑카에 대한 관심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2010년 60만 명이던 국내 캠핑 인구는 현재 500만 명 이상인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캠핑카를 끌고 다니기 위해서는 소형 견인차 면허가 꼭 필요한데요. 이 시험에서는 이동식 주택이라고 불리는 카라반과 소형 보트 등 750kg 이상 3톤 이하 소형 견인물을 끌 수 있는지를 테스트합니다. 소형 견인차 면허 기능시험은 굴절 코스와 곡선 코스, 그리고 방향 전환 코스로 진행됩니다. 각 코스마다 3분 초과 시, 검지선 접촉 시, 방향 전환 코스의 확인선 미접촉 시 각 10점 감점이 되며 90점 이상을 받아야 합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소형 견인차 면허의 합격 기준으로는 100점 만점에 90점 이상입니다. 실격 사유로는 출발선에서 20초 이내에 출발하지 못했을 경우, 시험과제를 이행하지 않았을 경우, 안전사고가 났을 경우, 코스를 이탈했을 경우에 실격 처리가 됩니다. 소형 견인차 면허는 기존 면허 소지자가 대상이라 기본기도 숙지하지 않고 시험에 응시해서 탈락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제는 운정 신도시에서 가장 가까운 운전면허학원인 자유로 자동차 운전 전문 학원에서 기본기를 충분히 연습하고 소형 견인차 면허를 쉽고 정확하고 빠르게 취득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유로 자동차 운전 전문 학원은 소형 견인차 면허를 도입해 학원 자체 시험이 가능하며 어려운 T자 코스가 많지 않고 소형 트레일러를 2대나 보유하고 있어 면허 취득까지 하루면 가능합니다. 특히 대기 없이 바로 수업이 가능하여 별도 대기 시간이 없어 주말이나 방학을 이용해 시험에 응시할 수도 있습니다.